이번에 가볼 곳은 화홍문입니다. 화홍문은 아름다운 무지개 모양의 7개의 수문이 보여요. 이 광경은 수원 팔경이라고 불릴 정도로 아름다운 경치입니다. 이곳은 화홍문 안쪽에 있는 모습입니다. 화홍문 아래 북수문의 주춧돌을 볼까요? 주춧돌 모양이 반듯하지 않고 앞이 뾰족하게 나왔네요. 이것은 물이 빠르게 흐르게 하고 물이 갈라지면서 물살의 수문이 훼손되지 않도록 하기 위한 과학적인 장치랍니다.